사장님이 하란대로 했는데 식물이 죽었어요. 일주일에 한번 물 주면 된댔는데 내 식물은 왜 죽었을까요? 우리가 식물을 사면서 사장님께 듣는 말에는 숨겨진 의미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 식물가게 용어 정리 들어갑니다. 물 많이 주세요. 광합성을 정말 많이 하고 물 소모량이 어마어마한 친구들에게 하는 말입니다. 허브류나 분재나무 같은 아이들이죠. 빛이 정말 좋은 날에는 아침에 물을 줘도 오후면 바싹 마를 수 있으니 하루에 두 번 물을 주는 경우도 발생합니다. 지속적으로 물마름을 체크해주면서 자주 물을 주세요. 물 많이 주지 마세요. 수분 소모량이 적어 뿌리가 쉽게 상하는 친구들에게 하는 말입니다. 예를 들면 홍콩야자, 아랄리아, 드라세나 같은 친구들이죠. 과도하게 물을 많이 주게 되면 과습이 쉽게 발생해서 잎이 상하는 걸 많이 볼 수 있죠. 환기를 최대한 많이 시켜서 통풍에 신경 써주세요. 물 자주 뿌려주세요. 물을 좋아하는 게 아닌 습도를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. 이끼, 고사리 같은 선태식물, 양치식물들이죠. 흙은 바싹 말라도 습도가 높으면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의외로 과습에 예민한 친구들입니다. 습도를 좋아하는 식물들은 대체로 물을 싫어한답니다. 가습기를 틀어 공중습도를 높여주세요. 다음 편에서는 선인장과 빛에 타버린 친구들 이야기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.